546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 1장입니다. 예레미야 1장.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 곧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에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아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선지서 중 두 번째, 이제 이사야서 이제 다음에 있는 거죠. 그 예레미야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1장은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부름을 받게 된 배경에 대해서 쭉 설명해 놓았어요. 예레미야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서 제사장 hil기야의 아들로 태어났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나돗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이제 한 북쪽으로, 이스라엘 땅 보면 북쪽으로 한 5km 떨어진 곳에 위치한 성읍인데, 이곳은 다윗 시대의 대제사장이었던 아비아달이 솔로몬이 왕위에 등극할 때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는 음모에 가담하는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가담했다가 결국은 솔로몬이 왕이 되고 대제사장 직위를 박탈당하고 추방되었던 곳이 바로 이 아나돗이라는 곳입니다. 아마도 예레미야는 그 몰락한 제사장 가문의 후손으로 여겨져요. 당시 종교적 중심이었던 사독 계열의 제사장 가문은 아니지만 제사장 가문에서 예레미야가 태어난 거죠. 원래 제사장직은 세습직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직은 30세가 되면 자동 승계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제사장이 아니라 선지자로 부르셔요. 선지자로. 이후에 선지자로서 예레미야가 할 일이 무엇이었냐 하면 그가 외치는 거였어요. 하나님의 말을 자꾸 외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 외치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외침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평화를 선포하고 복을 선포하고 뭐 이렇게 되면 좋은데, 예레미야가 선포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이 망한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은 곧 망할 것이다. 그리고 성전은 다 불탈 것이다. 그리고 백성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 그리고 대적 바벨론에게 우리가 항복하고 포로로 잡혀가야 된다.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해야 됐습니다. 사실 입에 담기도 끔찍한 심판에 대한 예언을 예레미야가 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 선포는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까 정말 하기 싫은데 망한다, 너 안 된다, 이런 말 하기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같은 동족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렇게 선포했어요. 세상에 적이 쳐들어온다고 항복하라고 그렇게 예언하는 예언자의 마음이 어땠을까? 그러니 예레미야는 늘 가슴이 터졌어요. 창자가 끊어지도록 늘 아파했던 사람, 그런 사람이 예레미야였어요. 왜? 그는 예루살렘이 망할 것을 뻔히 보이니까. 동족 이스라엘 백성이 죄로 인해서 우상섬김으로 해서 망할 것이 뻔히 보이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선포하라 그러니까 늘 마음이 끊어질 정도, 창자가 끊어질 정도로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그가 날마다 울었어요. 너무나 많이 울어서 별명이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 이런 별명을 갖게 됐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왕족 출신으로 존경받는 왕국의 선지자였던 것에 반해서 예레미야는 몰락한 제사장 가문의 출신이기 때문에 유다 왕국의 멸망을 예언했습니다. 그런 까닭에 왕이나 귀족들로부터 미움을 받았고 동료 선지자들로부터 따돌림과 핍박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레미야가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사실 이 말은 단지 나이가 어리다는 의미만이 아니라 이 힘든 사역을 감당하기에는 자신이 너무 약하고 부족한 자임을 호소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니 어쩌면 예레미야는 선지자 노릇을 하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선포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살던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땅에 떨어진 시대였어요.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를 구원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요. 또한 여기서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겠다고 하신 것은 그를 대적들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시겠다, 이런 뜻과 함께 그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 것이다, 그러니 너는 선포해라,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살구나무와 끓는 가마에 대한 두 가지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룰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격려의 말씀을 주시죠. 그를 견고한 성읍이다, 너가 새끼둥이다, 성벽이 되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어떤 박해나 반대도 불구하고 예레미야의 사역이 꺾이지 않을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견고한 성읍이나 녹성벽처럼 담대하게 될 수 있는 것은 그 자신의 어떤 용기나 언변의 능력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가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가에 달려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그러니 너는 강하고 담대해서 말씀을 끝까지 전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자신이 어떤 모습인지 잘 알지 못해요. 내가 나를 판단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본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들리지 않는다고 얘기하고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 이렇게 불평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분이야, 어쩌면 하나님은 귀를 닫고 계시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실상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듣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듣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더 많다라는 거죠. 우리가 정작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중요하지 않게 여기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뭐가 제일 무거워야 할까? 어떤 것을 가장 우선으로 여기며 둬야 할까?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가면서 뭔가를 결정하고 행동하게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가장 우선되게 고려할 것은 어떤 경제적 이익이나 내 취향이나 사회적 명성이나 어떤 친구의 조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귀를 닫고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다른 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답니다. 예레미야는 가히 여호와의 말씀의 선지자라고 할 수 있어요. 구약 전체를 통하여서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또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표현된 것이 한 349번 정도 나와요. 349회 정도 나오거든요. 그 중에 157회가 예레미야서에 나옵니다.
1장에만, 오늘 우리가 읽은 1장에만 11번 나와요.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뭐 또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뭐 이렇게 얘기한 것이 11번 나오거든요. 1장에서도. 즉 예레미야는 자기의 생각이나 뜻을 전한 것이 아니라 오직 누구의 말만 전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로부터 임한 말씀만을 받아서 가감없이 전하였고 그 말씀들은 온전히 실현되었다는 것이죠. 예레미야 당시 유다에는 선지자들이 왕이나 백성들의 구미에 맞추어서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을 잘 지킬 것이고 대적 바벨론은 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듣기 좋은 말로 꾸며진 낙관적인 거짓 예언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많은 선지자들이 전했습니다. 그렇게 하여 백성들의 인기와 귀족들의 지지를 얻고 대접을 받을 수 있었지만 그 결과 유다 백성들은 나중에 더 참담한 파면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면서 때로는 그 말씀 때문에 고난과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써 십자가의 길을 갖는 참된 그리스도의 모범을 예레미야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과연 어떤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면서 살아가야 될까? 이것을 한번 이 새벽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씀을 기대하면서 실상은 귀를 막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왜 내게 말씀해 주지 않는가 불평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은 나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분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힘이 아니라 맡기신 분의 힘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거예요. 여러분, 가수는요, 노래하는 가수 아무리 어려워도 노래할 때 가장 빛나요. 그죠? 작가는 아무리 어려워도 글을 쓸 때 가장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배우는 아무리 어려워도 연기를 할 때 가장 빛나듯이 여러분, 성도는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가장 빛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달으시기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재앙 많은 시대에, 말씀을 지키기 어려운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힘든 이 시대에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그 말씀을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받아들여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이 죄악 가운데 그리스도인의 어떤 품위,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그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비록 고통스럽고 고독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전함으로 포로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안에서의 진정한 소망을 정했던 희망의 선지자가 되었던 예레미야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 이 시대의 진정한 희망을 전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준행케 하시고 그 결과로 때로 모욕과 고통이 오더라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시고 모태에서 짓기 전에 저희를 아시고 성별하였다는 이 놀라운 은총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날마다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만 순종하며 아버지 따라서 이 죄악된 세상에 빛으로 살게 하시고 이 죄악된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소금으로 살게 하여 주셔서 다른 모든 사람들은 죄악 가운데 빠져서 살지라도 우리만은 이 어려운 시대에, 이 죄악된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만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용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